전체적으로 그러면 우리 좀 현물 시장하고 그리고 글로벌 이슈들도 같이 좀 정리를 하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예.
네네.
네, 자, 그 부분 같이 좀 정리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유가나 이제 지금 어, 금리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 유가는 뭐 선물시장에서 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팔십오 점 오구 달러로 어, 어저께 선물 거래를 지금 마감을 했는데요.
음.
어, 유가는 여러분들 백사십 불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을 어, 선물시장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어, 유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으로 인해서 어, 경기가 안 좋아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어, 거품이 많이 꼈기 때문에 유가는 내려올 수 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요. 지금 채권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저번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채권 갖고 계신 분들 어, 정리하시라. 아, 채권도 지금 어, 급상승을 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 이 선물시장에서 채권도 이제 지금 하락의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지금 원자재 관련주에서 이제 니켈만, 니켈하고 구리가 조금 지금 올라오고 니켈이 좀 강한 모습을 보고 있는데, 아, 니켈도 조만간에는 하락 추세로 돌아갈 것 같고요. 어, 유가가, 유가 가스가 원자재가 어, 원유 어, 선물을 보시면 알게, 알다시피 어, 지금 어, 어, 이티에프에서도 어, 어, 우리가 지금 거래로 이만 오백육십 원을 거래하고 있다가 지금 만 오천 원 지금 거래를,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 현재 자리에서 약 지금, 어, 백사십 불에서 팔십 불대로 내려온 걸 봤을 때는 약, 아, 지금 한 삼십, 한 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진 부분이, 예, 좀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유가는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아, 사십 불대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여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아, 유가 하락으로 인해서 시장 경제는 다시 좋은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다. 아, 저는 내년에 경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유보율이 회사, 각 기업마다 높은 관계로 어, 이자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어, 상품 가격에 대한 음, 상승으로 인한 부분은 충분히 가격으로 해서 커버가 되고 당기 순이익을 이, 어, 매출 대비는 굉장히 높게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매출은 뭐, 어, 올해, 내년이 올해만큼은 음, 마, 올해보다 더 나, 많이 나온다는 생각은 안 갖고 있지만, 어, 일단 제품 가격이 상승 요인으로 인해서 원자재 또 하락으로 인한 요인으로 인해서 어, 당기 순이익은 각 기업별로 굉장히 높은 음, 경향을 보이면서 어, 지수는 내년 상반기까지 늦으면은 뭐 내년 하반기까지도 지수는 우상향 모습을 보일 거라고 중장기로 어, 싸우시는 부분이 어떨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전반.